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뷰티 분야의 융합기술 유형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쇼츠 영상 보시고 시작할게요.
아니, 근데 이렇게까지 급진적인 변화가 대체 어디서부터 시... 이렇게 까다로워진 소비자들의 요구를 바로 이 기술들이 현실로 만들어 자, 그럼 이론적인 얘기는 이쯤 하고요. 실제로 우리 화장대 위에서는 어떤 일들이 벌... 기술은 여기서 한 발짝 더 나아갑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 왼쪽은 미- 자, 머리카락에서 끝이 아닙니다. 이제 시선을 우리의 손끝으로 한번 옮겨볼까요? 자, 그럼 이 모든 거대한 변화가 결국 나에게는 어떤 의미일까요? 이런 기술들이 점점 더 똑똑해지고 우리 일상에 녹아들면서 우리는 마지막으로 이 거대한 도전에 대한 대한민국의 대답이 바로 한국판 뉴딜 이, 이 모든 변화가 결국 어디로 가고 있냐면요. 바로 노동시. 자, 그렇다면 이 피할 수 없는 도전에 우리는 대체 어떻게 어떤 문제들이었냐면요. 우선 수출의 육십 퍼센트 이상이 자, 그럼 이 거창한 국가 전략이 구체적으로 우리 삶을 아니, 매일 아침 우리가 쓰는 립스틱이나 헤어드라이어? 이게 사실은 최첨단 기술의 집약체라면 믿어지시나요? 오늘 이 시간에는요, 바로 여러분의 화장대 위에서 벌어지고 있는 아주 조용하지만 거대한 기술 혁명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자, 이거 한번 보실까요? 언뜻 보면 무슨 첨단 의료기기처럼 생겼죠? 근데 이게 사실은 아모레퍼시픽이 개발한 립큐어빔이라는 뷰티 제품입니다. 빛을 이용해서요, 우리 입술 상태를 정밀하게 진단하고 거기에 딱 맞는 케어까지 제공해주는 거죠. 그럼 대체 이건 의료기기일까요? 아니면 립스틱 같은 화장품일까요? 정답은 음, 그 경계에 있는 사실상 둘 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게 바로 공상과학 영화에서나 보던 기술들을 우리 일상으로 끌어들이고 있는 새로운 뷰티테크의 세계입니다. 아니, 근데 이렇게까지 급진적인 변화가 대체 어디서부터 시작된 걸까요? 그 동력은 크게 두 가지로 볼 수 있어요. 바로 우리 소비자들의 요구가 완전히 달라졌다는 것. 그리고 그 요구를 현실로 만들어줄 강력한 신기술이 등장했다는 것. 이 둘이 만난 거죠. 우선 소비자들의 변화부터 한번 보죠. 요즘 뷰티 소비자들은요, 예전과는 완전히 다른 걸 원하거든요. 이 변화를 육 에스라는 여섯 가지 핵심 트렌드로 요약할 수 있는데요. 스마트한 경험부터 환경을 생각하는 지속 가능성까지 바로 이런 것들이 지금 뷰티 산업의 판을 바꾸고 있는 겁니다. 이 중에서 되게 재밌는 게 바로 스키니멀리즘이에요. 스킨케어랑 미니멀리즘을 합친 말인데요. 막 열 단계씩 바르던 복잡한 스킨케어 대신에 진짜 효과 좋은 제품 몇 개에만 집중하는 거죠. 일종의 뷰티 다이어트랄까요? 이렇게 까다로워진 소비자들의 요구를 바로 이 기술들이 현실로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인공지능부터 쓰리디 프린팅까지 바로 이 기술들이 뷰티 산업의 판도를 바꾸면서 예전에는 상상도 못했던 제품과 서비스를 가능하게 만들고 있는 거죠.
자, 그럼 이론적인 얘기는 이쯤 하고요. 실제로 우리 화장대 위에서는 어떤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지 한번 볼까요? 이미 시장에 나와서 우리를 깜짝 놀라게 하고 있는 제품들 지금부터 만나보시죠. 첫 번째는 바로 헤어드라이어입니다. 매일 쓰는 거라 너무 익숙하죠? 근데 이게 기술을 만나니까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로리알이 선보인 에어라이트 프로 같은 제품은요, 뜨거운 열선 대신에 적외선이랑 바람을 써요. 그래서 머릿결 손상은 줄이면서 에너지 사용량은 삼십 퍼센트 이상 아낄 수 있게 된 거죠. 기술은 여기서 한 발짝 더 나아갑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 왼쪽은 미용실에서 전문가가 쓰는 모발 분석기고요. 오른쪽은 우리가 집에서 쓰는 스마트 브러쉬예요. 핵심은 이 둘이 연동된다는 겁니다. 미용실에서 받은 전문적인 진단 데이터를 바탕으로 집에서 매일 어떻게 관리해야 할지 알려주는 거죠. 완벽하게 개인화된 헤어케어 경험이 가능해진 거예요. 자, 머리카락에서 끝이 아닙니다. 이제 시선을 우리의 손끝으로 한번 옮겨볼까요? 여러분만을 위한 개인 네일 아티스트, 바로 로봇입니다. 님블 같은 기기는요, 에이아이가 손톱 크기랑 모양을 쫙 스캔하고 로봇팔이 정교하게 매니큐어를 바르고 말려주기까지 하는 거예요. 집에서 이십오 분이면 전문가급 네일이 완성되는 거죠. 대단하죠? 심지어 이제는 화장품을 프린트하는 시대까지 왔습니다. 쓰리디 프린팅 기술로 내 피부톤, 내 피부 고민에 딱 맞춰서 파운데이션이나 크림을 그 자리에서 바로 만들어내는 거예요. 이건 뭐 예전 대량 생산 시스템에서는 상상도 못할 일이었죠. 자, 지금까지 진짜 신기한 제품들을 몇 가지 봤는데요. 이제 좀 더 큰 그림을 한번 볼게요. 이런 개별 제품들이 모여서 뷰티 산업 전체를 어떻게 바꾸고 있는지 거시적인 관점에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핵심은 이게 그냥 신기한 장난감 수준이 아니라는 겁니다. 바로 규모예요. 뷰티 테크는 더 이상 틈새 시장이 아니고요. 이천이십팔 년에는 전 세계 시장 가치가 무려 천팔백구십억 달러, 우리 돈으로 이백조 원이 훌쩍 넘는 거대한 산업이 될 거란 전망입니다. 이 차트를 보시면 그 성장이 얼마나 폭발적인지 한눈에 들어오죠. 특히 미국이 정말 압도적인 규모로 시장을 이끌고 있고요. 중국이랑 일본이 그 뒤를 바짝 쫓고 있는 모습입니다. 강력한 기술력에 거대한 내수 시장이 더해진 결과라고 볼 수 있겠죠. 이런 성장은 산업 간의 경계까지 허물고 있어요. 대표적인 게 바로 cosmeceutical이라는 건데요. 이름 그대로 화장품, 코스메틱이란 의약품, pharmaceutical을 합친 말이에요. 의학적으로 효과가 검증된 성분을 넣은 아주 기능적인 화장품이라고 생각하시면 쉽습니다. 이게 뭘 의미하냐면요. 한마디로 로레알 같은 전통적인 뷰티 회사는 점점 아이티 기업처럼 변해가고 반대로 제약회사들은 자신들의 기술력으로 뷰티 시장에 뛰어들고 있다는 거예요. 이제 누가 뷰티 회사고 누가 테크 회사인지 그 경계가 점점 사라지고 있는 거죠.
자, 그럼 이 모든 거대한 변화가 결국 나에게는 어떤 의미일까요? 딱 한 단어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바로 개인화입니다. 이 모든 변화가 향하는 최종 목적지는 바로 초개인화예요. 이제 모두에게 좋은 제품은 의미가 없어지는 거죠. 여기 쓰인 문구처럼 나의 일상이 데이터가 되고 내 얼굴이 새로운 인터페이스가 되는 시대, 오직 나 한 사람만을 위한 뷰티가 시작된 겁니다. 이 초개인화 과정은 보통 삼 단계로 이루어져요. 첫째, 스마트폰 앱 같은 걸로 내 피부를 정밀하게 분석하고요. 둘째, 에이아이가 이 데이터를 바탕으로 나한테 딱 맞는 제품을 추천해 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쓰리디 프린터 같은 기기가 세상에 단 하나뿐인 나만의 제품을 즉석에서 창조해내는 거죠. 내 데이터가 화장품의 핵심 원료가 되는 셈이에요. 이런 기술들이 점점 더 똑똑해지고 우리 일상에 녹아들면서 우리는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던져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먼 미래에는 내 방 거울이 단순히 얼굴만 비추는 게 아니라 내 피부의 미세한 변화를 감지해서 건강 상태까지 체크해주는 주치의가 될 수도 있지 않을까요? 뷰티와 헬스케어의 경계가 완전히 사라지는 미래, 그 중심에 바로 여러분이 서 있습니다. 지금 거대한 파도가 밀려오고 있습니다. 그냥 파도가 아니라 기술이라는 이름의 쓰나미가 대한민국의 산업지도 전체를 말 그대로 통째로 바꾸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게 그냥 뭐 새로운 기술이 나왔다 이런 차원의 이야기가 아니에요. 이건 국가의 미래, 그리고 더 중요하게는 바로 우리, 여러분과 저의 일자리가 걸린 거대한 경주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지금부터 그 경주의 진짜 모습이 어떤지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우리 한번 솔직하게 스스로한테 물어볼까요? 과연 내 일자리는 자동화로부터 안전할까? 이 질문이요, 이젠 더 이상 무슨 에스에프 영화에나 나오는 그런 이야기가 아니라는 거죠. 인공지능, 로봇, 이런 것들이 우리 일터 아주 깊숙한 곳까지 들어오면서 이제는 정말 모두의 커리어를 위협하는 아주 현실적인 질문이 되어버렸습니다. 이 모든 변화의 한가운데에 바로 디지털 전환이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근데 이게 그냥 뭐 회사에 새 컴퓨터 들여놓고 최신 프로그램 설치하고 그런 단순한 얘기가 절대 아니에요. 우리가 일하고 소통하고 또 가치를 만들어내는 방식 그 자체를 아예 뿌리부터 뒤흔드는 뭐랄까 거의 문화혁명에 가깝다고 봐야 합니다. 아니 근데 왜 하필 지금일까요? 왜 이 거대한 변화가 갑자기 쓰나미처럼 우리한테 몰려오고 있는 걸까요? 이 거대한 변화를 이끈 두 개의 아주 강력한 동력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뭐 우리 모두가 겪었죠. 바로 코로나십구 팬데믹입니다. 갑자기 모든 게 비대면, 언택트로 확 바뀌면서 디지털 전환은 더 이상 하면 좋은 것이 아니라 살아남으려면 반드시 해야만 하는 것이 되어버렸죠. 그리고 두 번째 동력은 바로 사 차 산업혁명입니다. 인공지능이나 빅데이터 같은 기술들이 사회 곳곳에 스며들면서 이 변화의 속도에 기름을 부은 셈이죠.
자, 이런 전 세계적인 도전에 맞서서 대한민국은 가만히 있지 않았습니다. 아주 체계적인 국가 전략을 세웠죠. 이 거대한 도전에 대한 대한민국의 대답이 바로 한국판 뉴딜 이 점 영입니다. 네, 이 그림이 좀 복잡해 보일 수 있어요. 하지만 핵심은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딱 세 개의 큰 기둥을 세웠다고 보시면 돼요. 첫째는 경제의 체질 자체를 바꾸는 디지털 뉴딜. 둘째는 기후 위기에 맞서는 그린 뉴딜. 그리고 아마 가장 중요할 텐데요. 이 모든 격변 속에서 단 한 사람도 뒤처지지 않게 챙기는 휴먼 뉴딜입니다. 그러니까 기술, 환경, 그리고 사람이 이 계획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럼 이 디지털 뉴딜의 심장은 과연 뭘로 뛰고 있을까요? 네, 바로 이런 기술들입니다. 사람의 뇌처럼 생각하는 AI, 어마어마한 정보를 저장하고 분석하는 클라우드와 빅데이터, 또 가상현실을 만드는 메타버스까지. 정부는 바로 이런 기술들이야말로 대한민국의 다음 세대를 먹여 살릴 거라고 보고 여기에 정말 모든 자원을 쏟아붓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 계획이 그냥 말로만 끝나는 게 아니라는 걸 보여주는 아주 좋은 예가 바로 이 메타버스 전략이에요. 그냥 우리 메타버스 한번 잘 해봅시다, 이게 아니고요. 이천이십육 년까지 세계 오 대 강국으로 뛰어오르고 전문가도 사만 명이나 키워내겠다. 이런 식으로 아주 구체적인 목표랑 시간표까지 다 정해놨다는 거죠. 이게 바로 국가가 얼마나 진심으로 이 변화를 준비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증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좋습니다. 지금까지는 좀 큰 그림, 국가 차원의 전략을 봤는데요. 이제부터는 시선을 좀 더 좁혀서 이 거대한 변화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일자리에 대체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직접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이 그래프가 보여주는 현실이 와, 정말 충격적입니다. 왼쪽에 있는 연한색 막대 있죠? 저게 코로나 이전의 예측치고요. 오른쪽에 진한색 막대가 코로나 이후의 현실입니다. 미국, 독일, 일본 거의 모든 선진국에서 직업을 아예 바꿔야 하는 사람들의 비율이 엄청나게 늘어난 게 딱 보이시죠? 이건 그냥 좀 변했다 수준이 아니라 역사상 한 번도 없었던 대규모 직업 이동이 이미 시작됐다는 아주 강력한 신호입니다.
그렇다면 대체 어떤 일자리가 사라지고 또 어떤 일자리가 살아남게 될까요? 핵심 키워드는 딱 하나, 바로 반복성입니다. 정해진 매뉴얼에 따라서 계속 반복되는 일들, 예를 들면 공장 라인 작업이나 단순 데이터 입력 같은 거요. 이런 일들은 로봇이 대체하기가 너무 쉽죠. 하지만 반대로 사람들과 협력하고 예상치 못한 문제를 창의적으로 해결해야 하는 일들은 여전히 그리고 앞으로도 우리 인간의 영역으로 남을 가능성이 훨씬 높습니다.
그리고 이게 우리나라만의 문제가 절대 아닙니다. 이 표를 한번 보세요. 오이시디, 세계은행, 세계경제포럼. 이름만 들어도 다 아는 세계 최고 기관들이잖아요. 근데 이 기관들이 마치 약속이라도 한 것처럼 전부 다 자동화가 수많은 일자리를 위협할 거다라고 한 목소리로 경고하고 있어요. 이건 우리가 거스를 수 없는 전 지구적인 메가 트렌드라는 뜻이죠. 이 모든 변화가 결국 어디로 가고 있냐면요. 바로 노동시장의 양극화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디지털 기술을 아주 자유자재로 다루는 고숙련 인재들은 더 많은 기회를 얻고 소득도 훨씬 높아질 거예요. 하지만 그렇지 못한 사람들은 일자리를 잃거나 저임금 일자리에 머무를 수밖에 없게 되고 결국 사회 전체의 소득 격차는 지금보다 상상 이상으로 심각해질 수 있다는 그런 무서운 경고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피할 수 없는 도전에 우리는 대체 어떻게 맞서야 할까요? 그 해답은 단 하나, 바로 재교육에 있습니다. 이 문장 하나가 사실 모든 걸 말해주고 있습니다. 디지털 전환에 성공하려면요, 그냥 비싼 돈 주고 외부에서 아이티 전문가 데려온다고 끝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왜냐? 우리 회사 업무를 가장 잘 아는 사람은 결국 지금 일하고 있는 바로 그 직원들이니까요. 이 사람들에게 새로운 디지털 기술을 가르치는 것, 즉 재교육이야말로 성공의 진짜 열쇠라는 거죠. 기업들이 지금 얼마나 절박하게 이런 인재를 찾고 있는지 우리은행의 채용 공고가 어떻게 변했는지를 보면 아주 명확하게 알 수 있어요. 불과 이, 삼 년 사이에요. 그냥 아이티 전공자 우대 이 정도 수준에서 해커톤 수상자나 삼성의 소프트웨어 사관학교 에스에이에프에프 수료자는 서류 전형 아예 면제? 라는 정말 파격적인 조건으로 바뀌었습니다. 이건 기업이 원하는 인재의 기준 자체가 완전히 그리고 무서울 정도로 빠르게 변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모든 산업에서 똑같은 사람만 원하는 건 또 아닙니다. 심지어 같은 산업 안에서도 어떤 일을 하느냐에 따라 필요한 역량이 정말 천차만별이거든요. 자, 대표적인 예로 우리나라 핵심 산업이죠. 반도체 산업을 한번 들여다볼까요? 반도체 산업을 보면요. 크게 회로를 설계만 하는 팹리스가 있고요. 그 설계도를 받아서 실제로 칩을 찍어내는 파운드리 같은 회사들로 역할이 딱 나뉘어 있어요. 그리고 당연히 각 단계마다 필요한 전문가의 종류도 완전히 다르겠죠.
이 표를 보시면 그 차이가 정말 한눈에 들어옵니다. 위쪽에 있는 연구개발 알앤디 직군을 한번 보세요. 석사, 박사 학위 가진 분들이 삼십 퍼센트가 넘어요. 그런데 아래쪽 생산기술 직군을 보면요. 고등학교 졸업 인력이 거의 육십 퍼센트에 가깝습니다. 똑같이 반도체 산업이라고 불리지만 필요한 사람의 스펙트럼이 이렇게나 다른 거예요. 이 말은 즉, 재교육도 각각의 상황에 맞는 맞춤형 전략이 필요하다는 뜻이겠죠.
반도체만큼이나, 아니, 어쩌면 그 이상으로 거대한 지각 변동을 겪고 있는 곳이 있습니다. 바로 자동차 산업이죠.
팔만 구천구십육 명. 이게 대체 무슨 숫자일까요? 이게 불과 몇 년 뒤인 이천이십팔 년까지 미래 자동차 산업에서 새로 필요하게 될 인력의 숫자입니다. 중요한 건 기존의 엔진 기술자가 아니라는 거예요. 소프트웨어, 배터리, AI 전문가가 앞으로 거의 구만 명이나 더 필요해진다는 뜻입니다. 이 어마어마한 인력을 과연 어디서 또 어떻게 채워야 할까요? 다행히도 이 엄청난 과제에 맞서서 우리 사회 전체가 힘을 합치기 시작했습니다. 정부는 훈련을 위한 판을 깔아주고요. 기업은 현장에서 직접 자기들한테 필요한 인재를 키워내고 또 대학은 미래 기술에 딱 맞는 새로운 교육 과정을 만드는 이런 정부, 기업, 대학의 삼각 공조체제가 드디어 가동되기 시작한 겁니다.
자, 대한민국은 미래를 향한 아주 거대하고 치밀한 청사진을 그렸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계획이 뛰어나도 결국 그 성공의 열쇠는 사람이 쥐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마지막 질문은 바로 이것입니다. 과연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은 이 눈부신 기술 발전의 속도를 따라잡을 만큼 빠르게 배우고 또 유연하게 적응할 수 있을까요? 이 거대한 질문에 대한 답은 결국 우리 모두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K-뷰티 하면 뭐가 떠오르세요? 아마 마스크팩, 쿠션 파운데이션 뭐 이런 것들이겠죠? 그런데요, 이건 정말 시작에 불과합니다. 지금 K-뷰티는요, 빅데이터와 인공지능 같은 첨단 기술과 만나서 뷰티테크라는 완전히 새로운 판을 짜고 있거든요. 단순한 화장품 산업을 넘어서 기술 강국으로 도약하려는 K-뷰티의 핵심 전략, 지금부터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K-뷰티의 현재 위상, 이 숫자 하나면 그냥 정리가 됩니다. 바로 사. 이게 뭐냐면요. 전 세계 화장품 수출 시장에서 대한민국이 차지하는 순위입니다. 미국, 프랑스, 독일 다음이에요. 정말 명실상부한 글로벌 강자라고 할 수 있죠.
그리고 그 성장세는 와, 말 그대로 폭발적이었습니다. 이 차트 한번 보시죠. 이천십오 년에 약 삼조 원, 이십구억 달러였던 수출액이요. 불과 오 년 만에 칠십오억 달러, 거의 팔조 원을 훌쩍 넘어버립니다. 연평균 이십 퍼센트 넘게 성장했다는 건데 이 정도면 그냥 유행이 아니죠. 하나의 거대한 문화이자 경제의 엔진이 된 겁니다. 그런데 말이죠. 이렇게 눈부신 성공의 이면에는 사실 보이지 않는 균열이 생기고 있었습니다. 세계적인 강자라는 화려한 타이틀 뒤에서 K-뷰티의 미래를 위협하는 문제들이 조용히 하지만 분명하게 고개를 들고 있었던 거죠.
어떤 문제들이었냐면요. 우선 수출의 육십 퍼센트 이상이 중국이라는 단일 시장에 너무 집중돼 있었어요. 이건 리스크가 너무 큰 구조죠. 게다가 중국 현지에선 C뷰티, 옆나라 일본에선 J뷰티가 무섭게 치고 올라오고 있었고요. 하지만 더 근본적인 문제는 우리 내부에 있었습니다. 바로 우리만의 원천 기술이 부족했다는 점, 그리고 원료의 육십 퍼센트 이상을 수입에 의존하는 아주 취약한 구조였다는 거죠. 산업 생태계마저 소수의 대기업에만 치우쳐 있었고요.
당시 업계의 절박함이 이 한마디에 다 담겨 있습니다. 기초 소재의 국산화나 대체재 개발이 절실하다. 더 이상 한류라는 인기에만 기댈 순 없다. 이제는 실력으로 승부해야 한다는 뼈아픈 현실 인식이었습니다.
바로 이런 위기 상황에서 드디어 정부가 칼을 빼들었습니다. K뷰티의 체질을 그냥 개선하는 수준이 아니라 아예 근본적으로 바꾸기 위한 국가 차원의 대응, 거대한 혁신 계획이 시작된 겁니다. 그 계획의 이름이 바로 이천이십일 년 일월에 딱 발표된 K뷰티 혁신 종합 전략입니다. 이게 그냥 뭐 지원금 좀 주고 행사 좀 열어주고 그런 수준이 아니었어요. 말 그대로 K뷰티 산업의 디엔에이 자체를 바꿔버리겠다는 국가적인 마스터 플랜이었던 거죠.
이 전략의 핵심은 크게 네 가지 기둥이었습니다. 지속 가능한 기술 혁신, 튼튼한 산업 생태계 구축, 기업 활동을 돕는 규제 개선, 그리고 똑똑한 해외 진출 지원. 다 중요하지만요, 우리가 오늘 진짜 주목해야 할 건 단연 첫 번째, 바로 이 기술입니다. K뷰티의 미래가 바로 여기에 달려 있었거든요.
자, 그럼 이 거창한 국가 전략이 구체적으로 우리 삶을, 아니, 우리 화장대를 어떻게 바꾸고 있는지 한번 들여다볼까요? 지금부터 뷰티테크라는 정말 놀라운 세계로 여러분을 안내합니다.
뷰티테크. 이름만 들어도 감이 오시죠? 말 그대로 뷰티랑 테크놀로지가 만난 거예요. 인공지능 에이아이나 사물 인터넷 아이오티, 증강현실 AI 같은 첨단 아이티 기술을 화장품에 딱 접목해서 예전에는 상상도 못했던 나만을 위한 제품과 경험을 만들어내는 것. 그게 바로 뷰티테크의 핵심입니다.
예전이랑 지금이 얼마나 달라졌는지 이 표를 보면 딱 와닿으실 거예요. 예전엔 그냥 모두를 위한 하나의 제품이었다면 이젠 오직 나만을 위한 하나의 제품이 나오는 거죠. 공장에서 똑같이 찍어내던 시대에서 내 데이터를 기반으로 즉석에서 나만의 화장품을 만드는 시대로. 매장 가서 지웠다 발랐다 반복하던 불편함은 이제 집에서 편안하게 가상으로 체험해 볼 수 있게 바뀌고 있습니다.
와, 이거 보세요. 이게 바로 그 놀라운 변화를 보여주는 예시인데요. 이른바 맞춤형 세럼을 만드는 기계입니다. 먼저 기계가 내 피부 상태를 아주 정밀하게 측정을 해요. 그리고 그 데이터를 가지고 지금 이 순간 내 피부에 딱 필요한 성분만 쏙쏙 뽑아서 즉석에서 세럼을 만들어주는 겁니다. 이거 나한테 맞을까 하는 고민 자체가 필요 없어지는 거죠.
이것도 정말 획기적이지 않나요? 증강현실 기술이 들어간 뷰티 미러입니다. 이제 매장 가서 막 손등에 발라보고 지우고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냥 거울 앞에 서서 화면을 톡톡 누르기만 하면 수백 가지 립스틱 색상을 내 얼굴에 직접 테스트해볼 수 있으니까요. 시간도 아끼고 위생 걱정도 없고 인생 립 찾기가 훨씬 쉬워진 거죠.
결국 뷰티테크가 가고 싶은 최종 목적지는 초개인화, 바로 이겁니다. 방금 보신 맞춤형 세럼이나 에이알 미러는 정말 시작에 불과해요. 내 얼굴 굴곡에 완벽하게 딱 맞는 쓰리디 프린팅 마스크팩이라든지 매일 아침 내 피부 컨디션을 분석해서 오늘은 이 제품 쓰세요 하고 알려주는 AI 스킨케어 비서까지. 무슨 공상과학 영화에나 나올 법한 이야기 같잖아요? 근데 이게 지금 현실이 되고 있다는 거죠.
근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게 있습니다. 이런 놀라운 기술들이 그냥 잠깐 유행하다 사라질 뭐 그런 마케팅용 쇼가 아니라는 사실이에요. 이건 K-뷰티 산업의 생존과 미래를 걸고 국가적인 알앤디 투자가 뒤에서 팍팍 밀어주는 거대한 방향전환입니다.
이게 그냥 말로만 하는 게 아니라는 증거, 바로 이 그래프에 있습니다. 뷰티테크 관련 특허 출원 건수인데요. 와, 이 상승세 좀 보세요. 이천십육 년을 기점으로 그냥 수직으로 솟구치죠. K-뷰티가 이 기술 혁신에 얼마나 진심인지 바로 이 숫자가 증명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 혁신을 누가 이끌고 있을까요? 놀랍게도 바로 한국입니다. 전 세계 뷰티테크 특허의 거의 절반, 사십육 퍼센트를 한국이 싹쓸이하고 있어요. 이 위인 미국은 물론이고 유럽 전체를 합친 것보다도 많은 그야말로 압도적인 수치입니다. K-뷰티가 이제 트렌드를 넘어 기술력으로 시장을 선도하고 있다는 가장 확실한 증거라고 할 수 있겠죠?
자, 이제 정리가 좀 되시죠? 지금 우리가 목격하고 있는 K-뷰티의 이 모든 기술 혁신은요, 단순한 유행이 아닙니다. 이것은 미래 뷰티 시장의 판도를 바꾸고 그 주도권을 꽉 잡기 위한 아주 치밀하게 짜인 국가 전략이자 거대한 투자라는 거, 이걸 꼭 기억해 주셨으면 합니다.
이렇게 모든 것이 데이터로 움직이는 시대가 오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질문 하나 던지면서 마무리할게요. 완벽한 나만의 아름다움을 위해서라면 우리는 우리의 개인 데이터를 과연 어디까지 제공할 수 있을까요? 이 편리한 초개인화와 안전한 사생활 보호 사이의 균형점은 어디일지 한 번쯤 다 같이 고민해 볼 문제가 아닐까 싶습니다.
Created using Powtoon.